아니다. 이번에 바꾸자. 총 바꾸자. 오늘 조금 경박스러운 거 잘 맞네. 가야로 가자. 아, 요즘 가야 잘 안 맞던데. 아, 진짜. 가보자. 가보자. Let's get it. Let's get it.
게임을 찾았습니다.
아, 내가 제일 싫어하는 맵 나왔다. 씨. 오케이, 피닉스.
그냥 앉아서 쉬어.
<laughs>
내가 해결할게.
적팀, 적팀 봐봐. 경국지세 백여림, 우회 혈기왕성 김정민, 자아도취 강재영. <laughs> 사자성어 삼인방이래. 씨.
자, 날아가.
한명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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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여기 조심해. A의 적 발견. 정찰병 처치. 항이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궁극기 준비 중.
아, 얘들아 여기 있다. 순천국밥 앞에. 나이스.
살려주는 건 설계가 되어 있지 않아서 말이야.
잘했다, 잘했다, 잘했다. A, A, A 조심. A도 한 명, A도 한 명.
중앙에서 적 발견.
개코야 빠져. 나이스. 오. A, A, A 들었다. A 들었다. 조심, 조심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하! 눈 가려라.
아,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친구 미안.
아, 미안하다. 여기 한 명, 여기 한 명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호호. 쏘봐 몰라, 쏘봐 몰라. 여기 조심.
내가 왔어.
칼 던져봐, 칼 던져봐. 초록색 칼 던져봐.
나이프 투척.
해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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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체,
여기 총이야.
해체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해체버리는 까. 아니 거기 아 밑에 밑에 밑에. 아니 오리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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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여기. 거기 아니야. 야 뛰어. <laughs> 죽는다 죽는다.
클러치.
<laughs> 까비 까비 까비. 또 A다. 오케이, A 한 명. A 조심.
에, 좋아, 가자. 항이요. 여기야. 여기야. 여기야.
야, 한 명, 한 명.
개... 개고 nice! <laughs> 어! 개고 여기 한 명 더 있다! 여기 한 명 더 있다! 얘들아 B 간다 조심! B 간다 조심! 자, 한 명 더. 여기 한 명, 여기 한 명. 그다음에 한 명 여기였어. 오, 클로브 잘해주는데. 오, 왔다! B다, B다. 한 명 더, 한 명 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개운하네.
제트 몰라, 제트. 어, 어, 소리 들렸다.
가려주지.
Garage 조심. 여기랑
볼 수 없을걸?
스파이크 앞에 있어. 체임버 여기 봐줘. 어, 진짜 왔다. Nice. <laughs> 잘하는데.
안 풀리는 날이 있지. 안 그래?
잔뜩 챙기라고. 이게 마지막이니까.
아, 이거 씨, 씌울 것 같은데. 아, 저 방금 일나가지고 텐션이 좋습니다. <clears throat> 하하하하하. 그러니까 저기 뭐야, 클로브님
좀 버려줘.
사줘. 사줘! <laughs>
버려줄 사람.
감사합니다.
기절봇 출동. 여길 조심해. 시에 이쪽이야.
맞아 맞아 맞아. 개골 맞아. 너 사는 게 중요해.
잡았다.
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나 어디 안 간다니까.
재장전 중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소마 여기 있는데? 앞에 있는데?
여기야.
이, 이 앞에 있는데?
가서 맛 좀 보여줘.
야, 저 새끼 잡아! 저 새끼 잡아! 칼로 죽여! 찔러! 찔러! <laughs>
공수 교대.
아, 좋다 좋다.
재장전 중. 날아라 기절봇. 뒤에 적발견.
연막 괜찮아. 어, 야, B 한 명, B 한 명. 아, 잡아줘! 안 돼!
완벽.
Nice!
연막
얘들아, 우리 돌릴까? 우리 돌릴까? 얘들아, B에 여기 한 명 나왔거든? 우리 돌리자.
A 적 발견.
바로 한 명 더. 아, 앞에 한 명 더.
재장전.
스파이크 운반자가 처치됐어.
도착.
자, 자, 생각을 해보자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스파이크를 확보했다.
C, C 가자, C 가자, 얘들아. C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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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. 앞에 garage 조심하고. 뛰어!
재장전 중.
존나 뛰어! 머리 앞에 그냥, 씨. 설치하고. 빠르게. Good job.
스파이크를 설치했어.
한 명은 뒤 보면 될 것 같아. 어, 여기 나
연막 투하.
시의 적발견.
빠져, 빠져. 야, 야, 뒤 조심해라. Nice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스카이도 같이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? 그렇지. 메인 맞죠, 메인 맞죠. 오, 앞에 있다, 앞에 있다.
여기야.
다 같이, 다 같이, 다 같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천천히, 천천히. 와리가리, 와리가리. 그렇지, 그렇지. 와리가리. 하나, 둘, 또. 그렇지, 그렇지. 한 번 더. <laughs> 짠한다, 짠한다, 짠한다. 짠한다, 짠한다, 짠한다.
매치 포인트.
아, 좋다, 아, 좋다.
재장전 중. 에이, 뭐야 진짜. 너무 쉽네.
자, 잘 봐. 케이오 혼자서 어, 숏이든 어리든 일단 던지고 와.
여기야. 다시 한번 가보자고.
터지는 순간 우린 C로 가는 거야. 알았지? 아, 십 초만 기다리자. 기다려, 기다려. 십 초 기다려, 십 초 기다려. 나가지 마, 나가지 마. 케이오 칼 던져, 칼 던져. 오케이, 확인. 자, 가자. 가자, 가자. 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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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
자, 날아가.
아, 무서워, 무서워, 무서워.
팡! 조심해.
야, B, B 존나 많다, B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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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아, B, 아, 씨발! 여기, 여기 다 있다, 여기 다 있다. 한 명 더.
반가워.
가라지 조심.
통쾌하네. 궁극기 준비 완료.
그렇지.
짬이나 잘하고.
자, 뒤 조심하고. 자, C, 여기 B 한 명 있었다. 자, 자, 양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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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쪽. 자, 얘들아. 달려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달려! <laughs> 달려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<laughs> 고생했다, 얘들아. 고생했어.
공격팀 승리.
축하하는 의미로 전투 훈련실에서 파티! 어때?